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절대 그냥 넘길 수 없습니다. 눈물을 참을 수 없었던 그 순간, 모두를 울게 만든 박지후의 미공개 무대, 바로 윙스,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 그리고 이번 신곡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 오늘 영상에서 전부 공개합니다. 박지후의 진짜 이야기, 그 누구도 몰랐던 윙스의 비하인드 스토리, 팬들의 마음을 어떻게 감동으로 물들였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025년 3월 2일 어느 밤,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그 무대는 단지 한 명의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공연이 아니었다. 그날 수천 명이 눈물을 쏟았고 말없이 서로의 손을 꼭 붙잡았으며 어떤 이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조용히 흐느꼈다. 박지후, 그리고 그의 미공개곡 윙스, 이 단 한 곡이 만든 파장은 말 그대로 심장을 꿰뚫는 감정의 해일이었다. 이 무대는 예고된 무언가가 아니었다. 화려한 티저도 없었고 SNS에 떠도는 루머도 없었다. 오히려 너무나 조용하게 시작되었고 그래서 더 큰 충격이었다. 사람들은 단지 그를 보기 위해 공연장에 모였고 예상 가능한 setlist를 따라가던 중 어느 순간 갑자기 무대 위가 어둠에 잠겼다. 그리고 단 하나의 피아노 음이 울려 퍼졌다. 그 순간 공연장의 공기는 달라졌다. 수백 개의 조명은 꺼졌고 박지후의 모습만이 어렴풋이 드러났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무대 중앙에 앉아 피아노 앞에 섰다. 그의 손끝이 건반을 누르는 순간 관객석은 숨조차 삼키지 못할 정도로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입에서 첫 소절이 흘러나왔다. 그 목소리는 그냥 노래한다는 표현으론 부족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의 오래된 편지를 조심스레 소리내어 읽는 것 같았고 잊고 지냈던 기억이 갑자기 되살아나는 그 찰나의 순간 같았다. 그의 떨리는 목소리 한 줄에 관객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고 서로 다른 사연을 지닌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가슴을 부여잡았다. 윙스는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고백이었다. 그리고 동시에 위로였다. 박지후는 무대 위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 노래는 제 누나를 위해 쓴 곡입니다. 그 한마디에 공연장은 숨을 멈췄다. 관객들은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무언가 설명하지 않아도 모두가 이해했다. 그는 그동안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그리움과 슬픔, 말하지 못했던 사연을 단 한 곡에 담아 세상에 꺼낸 것이었다. 10년 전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누나, 그리고 그녀에게 전하지 못했던 수많은 마음들이 윙스라는 곡으로 태어났다. 박지후는 이 곡을 2년 넘는 시간 동안 혼자만의 방식으로 만들어왔다고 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매일 과거와 마주했고 감정을 꺼내고 정리하고 다시 꺼내는 과정을 반복했다고 밝혔다. 누나는 생전에 이렇게 말했단다. 지후야, 내 목소리는 날개 같아. 언제든 날 수 있어. 그 말이 박지후의 마음속에 평생 남았고 시간이 흘러 노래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날 공연장에서 펼쳐진 윙스는 단지 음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꺼낸 이야기였고 동시에 듣는 이들의 삶과도 맞닿아 있었다. 그래서 모두가 울었다. 누군가는 누나를 떠올렸고 또 다른 누군가는 어린 시절의 기억, 부모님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곡이 끝난 뒤에도 누구 하나 쉽게 말을 꺼내지 못했다. 박지후 역시 마이크를 든 채 말없이 한참을 서 있었고 관객들도 말없이 눈물만 흘렸다. 공연장엔 긴 침묵이 이어졌고 그 침묵 속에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그 박수는 곧 떨림이 있는 박수로, 울음을 머금은 박수로 변했고 결국엔 공연장을 울음과 감탄으로 가득 채웠다. 이 곡이 특별한 이유는 단지 슬픈 사연 때문이 아니었다. 박지후는 윙즈를 통해 음악이 어디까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답을 줬다. 그것은 어떤 대단한 퍼포먼스나 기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이였다. 오로지 진심만으로, 그리고 단순한 멜로디만으로 그는 그 무대를 영원히 기억에 남게 했다. 그날 이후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수천 건의 후기가 쏟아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날 무대는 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고백했다. 누군가는 지하철 안에서 눈물을 참지 못했고 누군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첩을 꺼내 박지후에게 편지를 썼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SNS에 이런 글을 남겼다. 이 노래를 듣는 순간 나는 내 가족과 다시 마주한 기분이었어요. 너무 아팠지만 동시에 너무 고마웠어요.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다. 공연이 끝난 직후 팬들 사이에서는 윙즈 무대 영상을 공유하지 말자는 자발적인 움직임이 퍼졌다. 사람들은 그 영상을 자신만의 기억으로 간직하고 싶어 했고 그 감정을 아무에게나 보이고 싶지 않아 했다. 그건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감정이에요. 라는 말이 SNS에서 반복되었고 실제로 공연 영상은 단 하나도 유출되지 않았다. 팬들은 그것을 기억 속의 진짜 보석이라 부르며 조용히 간직했다. 박지후의 소속사 측은 이 곡이 아직 정식 발매되지 않았다고 밝혔고 지후의 감정이 정리될 때에야 세상에 선보일 수 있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이 소식에 팬들은 조급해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기다릴게요. 지금 이 시간이 오히려 더 소중해요. 우리는 당신의 진심을 끝까지 지켜주고 싶어요. 라고 말하며 음원의 공개를 재촉하기보단 지후의 마음을 함께 기다리는 여정을 선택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은 윙즈의 가사를 기억하며 그날의 감정을 되새기고 있다. 어떤 이들은 매일 밤 침대에 누워 그날의 무대를 떠올리며 조용히 눈을 감는다. 그것은 단지 좋은 음악을 들은 기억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인생에 동행한 기억이고 그가 전한 진심에 함께 울었던 체험이다. 윙즈는 단지 한 곡의 발라드가 아니다. 그것은 박지후라는 사람의 모든 것이 담긴 예술 작품이며 동시에 그것을 듣는 이들의 마음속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손길이다. 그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예술이 무엇인가, 음악이 얼마나 깊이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가를 보여준 하나의 증명이었다.
우리는 그날 박지후의 목소리로 날개를 달았고 그의 고백으로 마음을 열었으며 그의 침묵 속에서 치유받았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윙스는 조용히 우리의 마음을 날고 있다. 그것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시 언젠가 정식 발매되는 날이 오면 우리는 또 한 번 울 준비가 되어 있다. 왜냐하면 그 노래는 다시 시작되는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